헬라어로 고린도전서를 쭉 기록했는데 마지막에 갑자기 헬라어 말로 성경을 쓰다가 이십이 절 마지막 부분에 이십이 절 마지막 부분에 자기의 모국어인 아람어로 한 단어를 딱 썼습니다. 여러분, 이거예요. 내가 영어로 편지를 내가 미국에 있는 미국에 있는 성도들에게 나의 목회 서신을 보내기 위해서 영어로 계속 썼어요. 쓰다가 이십이 절에서 마지막에 한글로 이, 이 한글 그 대목만 한글로 딱 썼다는 거예요. 그 말은 무엇이죠? 하, 이 단어만큼은 내가 다른 언어로 번역할 수가 없구나. 그래서 그 단어를 자기 모국어인 아람어로 한 줄 썼습니다. 그 단어가 뭐죠? 바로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란 단어입니다. 이게 바로 아람어로 마라나타라는 단어입니다. 그렇습니다. 그것은요, 부활하신 주님께서 영광 중에 다시 오셔서 우리가 흘린 눈물을 다 닦아주시고 이 땅의 모든 불의와 고통을 끝내주시고 만물을 새롭게 하실 그날을 간절히 기다리는 모든 사람들의 소망의 기도였다는 것입니다.